내 말이 좀 잘못됐나? 그래서, 그래서, 어? 손혜원, 어, 손혜원? 뭐 손해본다고? <laughs> 손해보는데 어떤 이다 이 말이에요? 손혜원, 그분이 누구죠? 어? 음. 내가 그걸 모르겠어요. 그 사람 관상까지 알고 있는데. 그 사람 관상은 내가 벌써 알고 있죠? 그러나 여러분 앞에 이야기하면 또 그 사람이 나를 걸고 넘어져. 알겠죠? 그 정도만 알아도 되겠죠? 예, 그래서 내가 대통령 되는 데는 상당히 고마우신 분이야. <laughs> 알겠죠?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미워하면 안 됩니다. 문제를 일으키고 나라는 엉망이 되고 어려워지고 이 부채질하는 사람들, 불난집에 부채질하는 사람들이 나옴으로써 이 지금 국회의원들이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? 예, 여러 가지 국회의원들이 지금 좌충우돌하고 있죠? 이럴 때 우리가 국가혁명당이 나중에 나오게 되면은 여도 아니요 야도 아니고 국가혁명당이다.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손혜원이라는 국회의원도 나름대로 자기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죠. 그 사랑하는 마음이 첫 번째야. 그 다음은 또 거기에 자기가 조금 실리적인 이익도 있을 수 있죠. 그거는 여러분이나 손혜원 씨나 똑같은 마음이야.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을 그냥 매도하면 안 돼. 알겠죠? 역지사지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나쁜 짓을 했다 그러면 못 먹은 감 찔러본다고. 그럼 됩니까? 안 됩니까? 절대 입장을 바꾸어 생각해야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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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써도 되는 거지? 네. 맞죠? 알겠죠? 역지사지. 그러니까 입장을 서로 바꾸어서 생각해 본다. 내가 손혜원이라면 목포의 그 옛날에 외정돼 있는 적산가옥들이 너무 비참해. 그 공장들이 그 비참한 건물을 활성화하자. 옛날의 문화를 살리자 할 수 있겠죠? 그 지역 국회의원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본인이 앞장서서 그 헌 건물들을 좀 샀다. 이거를 이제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의 그런 뜻은 처음에 뜻은 좋죠. 그러면 이름 있는 국회의원이 거기다 좀 투자를 해달라 하면 투자를 하면은 더 사람들이 많이 활성화 되겠죠.
그러니까 그 사람이 거기다 그렇게 신경을 쓰니까 국가에서 예산도 이중 삼중 줬죠. 네, 그거는 국회의원의 능력이야. 자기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예산을 가져갔잖아. 그러면 그거는 그 사람이 능력이 좋아가지고 했을 수도 있고 권력자들과의 뭐 이런저런 뭐가 있어서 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그 개인의 역량입니다. 알겠습니까? 네. 여러분이 내가 대통령 됐는데 내하고 아는 사람이 조금 생활이 나아질 수도 있겠죠. 이거는 그 사람 개인의 역량이야. 그래서 손혜원 의원이 뭐 그걸 목포 거기를 활성화하겠다, 문화거리를 만들겠다, 그런 뜻은 좋아요. 그런데 거기에 적산가옥을 시범적으로 자기가 먼저 삼으로써 다른 사람도 거기 투자가 일어날 거 아니야? 그러니까 그 사람은 제스처가 필요했겠지. 알겠죠? 그래, 나도 거기에 적산집을 샀다. 너도 그거 좀 투자 좀 해라. 재벌 너거. 너거 목포 출신 기업인들 좀 투자 좀 해라. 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요? 있어요. 있어요. 그런데 그 사람이 공직자다 보니까 거기에 그 물건을 몇 개 산 게 흠이 되는 거야. 흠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역지사지. 서로 입장을 바꿔보면은 여러분이 국회의원이고 소녀라면, 손혜원 국회의원이라면은 여러분들도 거기에 돈을 조금 투자했다면 사람들을 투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몇 개 더 늘어날 수가 있어 없어? 돈이 있을 경우에. 아니, 하는 김에 막 한, 한 열 몇 개나 사보자 막 이럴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게 그 사람이 국회의원으로 있은 시간보다 개인으로 있었던 시간이 길기 때문에. 그래 안 그래요? 그 옛날 습성이 있어서 거기다가 그러면 어차피 하는 거 좀 대게 해보자. 이래가 뭐 좀 많이 살 수도 있어. 그러나 내가 볼 때 그 사람이 뭐 지금 나이에 큰 돈을 벌겠다 이런 생각은 없는 것 같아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커져버린 거야. 내 말 이해가죠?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을 걸고 넘어질 때 내가 저 사람이었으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? 여러분들도 그 정도 할 사람들이야. <laughs> 알겠죠? 그래서 너무 지나치면 안 돼요. 왜 요새는 막 여성들만 두드려 잡아서. 옛날에 뭐 최순실, 뭐 박근혜, 이제는 또 뭐 손혜원, 여자들만 남자를 좀 두드려 잡지 왜 여자만 <laughs> 두드려 잡아서 해요. 알겠죠? 그래서 나는 여성을 코너에 몰고 가는 건 나는 항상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. 남성들이 그런 걸 지켜줘야지. 그래 안 그래요? 내 말이 좀 잘못됐나?
그래서, 그래서 그 일은 자기 지역을 발전하려다가 조금 욕심이 오버할 수도 있다. 그 여러분들이 그 손혜원 의원이라도 그 정도는 할 사람이다. 나는 그렇게 봐요. 알겠죠? 음, 그래서 이야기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강의 때 이야기를 안 해, 그런 거. 근데 질문하니까 내가 답하는 거예요. 나는 어디 출신이죠? 중랑교 출신이야. 나는 전라도 편도 아니요, 경상도 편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다 객관적으로 바라봐. 그리고 그 여자의 손혜원 씨의 어머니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야. 알겠죠? 자기 딸이 국회의원까지 됐는데 그 그냥 조금 뭐 인간적인 욕심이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야. 그 정도는. 그 정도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김에 조금 낮게 하고 싶다. 욕심이 조금 들어갈 수 있겠죠. 그게 뭐 나라가 망할 정도다 뭐 어쩌다 뭐 이렇게 나가면 뭐 이게 뭐 권력형 비리다 이렇게 나가면 이거는 한도 끝도 없어. 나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논하지 않습니다. 어, 그러나 우리 국민을 잘 살게 하겠다는 의도가 뭐 목포 시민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의도가 있었다는 것을 나는 그거를 우선적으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. 알겠죠? 그 사람이 목포 시민들 몰래 그렇게 했다면 그건 나쁜 거죠. 그러나 목포 시민들도 원했고 목포 시민들도 거기가 발전되기를 원했고 또 여러분 요걸 잊어버리면 안 돼. 내가 왜 손혜원 의원에 대해서 누가 질문하니까 이렇게 답을 해주냐 하면은 지금 지방 상권이 다 무너지고 있어요. 다 가면 가게 문 닫았고 분양이 안 돼. 하던 가게 문 다 잠가놨어. 뒷골목 가보면. 그래 안 그래요? 이런 시대에 누가 미친 사람이 집을 몇 채씩 사겠노? 시골에. 그것도 죽어버린 상권에. 그거 그런 악성 투기자 아닙니다. 뭐 악성 투기자로 몰고 가면 몰고 갈 수도 있겠지만은 내 생각은 달라요. 서울에 투자하지. 서울도 변두리는 지금 오피스텔들이 분양이 안 돼. 맞아, 맞아. 임대를 못 내. 서울도 되는 데만 되지 웬만한 상가는 관리비 집세를 못 내. 그렇죠? 그래서 상가가 붕괴되고 있는데 지방 상가는 다 전멸이야 지금. 그런데 목포는 또 더해. 그러다가 애정을 갖고 자기 고향에 집 좀 샀다고 그게 여러분들 지방을 그렇게 너무 홀대하면 되나? 그래 안 그래요? 음, 지방을 살리자. 그런 취지는 좋아요.
응?
자기 고향 아니잖아.
아, 자기 고향 아닌데 자기 지역구.
아, 지역 아니에요.
응?
지역 아니에요.
어, 그래, 지역구인데 거기하고 인연이 있어, 그 사람이. 목포하고 인연이 있는 분이야. 그게 자기 손조들하고 연관이 있어. 어, 그래서 그거는 에, 자기 친족이나 외가와 연관이 있는 곳이야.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지역에 그 누구야? 무슨 국회의원 하나 있죠? 박지원. 박지원 의원 지역구죠? 어, 그분과의 또, 그, 또, 뭐 어떤 인과관계는 있는지 몰라도 하여튼 지역 상권을 국회의원이 살리겠다. 그거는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. 알겠죠? 지금 지방 지역에 건물을 사는 미친 사람은 없어. 다 내놨지. 팔아버리려고. 지방 다 죽어가고 있어. 맞아, 안 맞아? 그런데 거기에 그만큼 샀다는 것은 뭔가 거기에서 다음에 뭐 지역구를 옮기려고 한다거나 뭐 그 지역에서 좀 뭐 어떻게 잘 해보려고 하는 마음은 있는지 몰라도 돈 벌기 위해서 한다는 건 좀 내가 볼 때 내, 내가 일반 머리가 아니죠, 신인이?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지사지 좀 더 깊이 생각하라는 거야. 예, 깊이 생각. 뭐 그분이 말이 좀 거칠고 그런 게 있고 또 누구와 친분이 있다고 그랬죠? 누구와 친분이 있고 이런 게, 어, 그런 게 좀 이상하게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그런 걸 안 봐요. 객관적으로 딱 신인은 바라보는 눈이 달라요. 예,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에, 쓸데없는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구나. 또 뭐 하나 그냥 하나 잡아 죽이고 나면 또 하나 또 다음 차례를 찾아내고 있구나. 그래서 우리는 업장을 자꾸 저지르고 있구나. 아, 이런 생각을 해요. 알겠죠? 아, 기자들이 할 일이 많이 없구나, 지금. <laughs> 뭐 기사거리가 없구나. 나는 이렇게 생각해. 그래서 한 번도 나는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 안 했죠? 음, 그래서 이런 민감한 이야기는 대통령을 나갈 사람은 안 하는 게 좋아. 알겠습니까? 음. 나는 오직 공약, 정책 이걸로 승부하지 지방에 무너져가는 상권을 살리겠다고 무슨 국회의원이 몸부림친 거 이런 이야기도 나는 안 해요. 알겠습니까? 네. 어차피 내가 대통령 되면 정신교육대 갈 사람들이니까. <laughs>